남원 유곡리 두락리 고분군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습니다. 남원시가 드론 전문 인력 양성 사업으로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남원시가 스마트한 배회 감지기 개발과 특허 출원에 나섰습니다. 바이오 산업 클러스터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이 체결됐습니다. 신규 광역 소각시설 입지로 대산면 대곡리가 최종 고시됐습니다. 춘향장학재단이 남원의 별 특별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남원입니다. 남원 유곡리 두락리 고분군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린 제사십오 차 회의에서 가야 고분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공식 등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로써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 등 일곱 개 가야 고분군은 한국의 열여섯 번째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가 확정됐습니다. 이번에 등재된 일곱 개 고분군은 전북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 경북 고령 지산동 고분군, 경남 김해 대성동 고분군 등입니다. 이 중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은 오, 육 세기 가야 연맹 중 백제와 교섭했던 가야 정치체의 모습을 잘 보여준다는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번 등재를 통해서 시민들의 자긍심을 높이고 나아가 세계적인 관광 브랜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한편 남원시는 남원 가야 고분군 홍보관을 내년 개관을 목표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남원시 드론 전문인력 양성 사업이 지역혁신 공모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남원시는 이번 선정으로 최장 오 년간 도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남원시는 우석대학교와 컨소시엄을 통해 연간 총 사업비 삼억 원 규모로 남원 드론 특화 분야 전문 인력 양성 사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이를 통해 드론 산업을 지역 신산업으로 육성해 청년층 인구 유입과 지역 정착을 촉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드론 특화 산업 분야별 멀티플레이어를 육성하고 현장 중심 취창업 교육과 시제품 제작 등 초기 사업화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정부와 대학, 민간 등과 지속적으로 소통하고 관련 기관과 기업을 적극 유치해 드론 산업 중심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남원시가 스마트한 배회 감지기 개발과 특허 출원에 도전합니다. 남원시는 최근 배회 감지기 연구개발기관인 주식회사 천눈과 배회 감지기 알앤디 특허 등 공동 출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계약 체결에 따라 양 기관은 앞으로 이 년간 에이아이 융합 배회 감지기 연구개발에 나섭니다. 관련한 특허에 대한 권리 지분과 출원 절차, 특허 출원 비용 부담 등에 관해 상호 협력해 추진할 계획입니다.
남원시는 지난 사월 중소벤처기업부 알앤디 공모에 선정돼 주식회사 첫눈과 스마트한 배회 감지기를 개발하고 있으며 조만간 시제품도 완성될 예정입니다. 남원시가 바이오 산업 클러스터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남원시는 순창군과 원광대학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재단법인 남원시 바이오산업연구원 등 여섯 개 기관과 바이오산업 클러스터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여섯 개 기관이 바이오산업 클러스터 구축 협의체 출범과 기술 사업화 지원, 판로 개척 지원 등 전북 도내 바이오산업 발전을 위해 상생 협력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남원시가 보유한 기반 시설과 입지 여건을 활용하여 바이오 산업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창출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광역소각시설 입지로 남원 대산면 대곡리가 최종 고시됐습니다. 남원시 소각시설 입지선정위원회는 최근 육 차 회의를 진행하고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남원시는 지난 이월 대산면 대곡리를 최적 입지 후보지로 선정하고 인근 오 킬로미터 내 기상과 대기질, 공중보건 등에 대한 현장 조사와 전략환경 영향평가를 실시한 결과 시설로 인해 주변 환경에 영향이 없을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추후 실시 설계 단계에서 부지 면적 및 편입 토지 조서는 변경될 수 있으며 별도의 환경영향 평가를 실시해 더 정밀한 환경질 평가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재단법인 춘향장학재단이 남원의 별 특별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춘향장학재단은 최근 제사십 회 한국 주니어 골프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한 김태규 선수에게 남원의 별 특별장학금 사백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김태규 선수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골프에 입문해 각종 전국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등 두각을 나타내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주니어 국가대표 상비군에 발탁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골프 선수가 되겠다는 꿈을 키워왔습니다. 춘향장학재단은 국제 및 전국대회에서 수상한 예체능 분야 우수 특기생에게 남원의 별 특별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남원에서 생산된 캠벨 포도가 올해 들어 처음으로 베트남 하노이로 첫 수출됩니다. 캠벨 포도는 남원 춘향애인 상표로 수출하기로 협의하고 지리산 농협 산지 유통센터에서 삼 톤을 공동 선별해 수출 선적식을 가졌습니다. 남원시가 노인, 장애인 등 교통약자를 위한 특별교통수단 세 대를 추가로 도입해 운행합니다. 그동안 차량 부족으로 불편을 느꼈던 이용자들의 편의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남원시가 세계 드론제전 등을 앞두고 시월 육일까지 가격 표시제 실태 점검에 들어갑니다. 이번 실태 점검은 민관 합동 점검반을 구성해 슈퍼, 대규모 점포, 편의점 등을 대상으로 실제 가격 표시 여부 등을 점검합니다.
청사초롱 육천여 개가 남원의 가을밤을 화려하게 수놓고 있습니다. 남원시는 시월 초 열리는 세계 드론 대전을 앞두고 시민들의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 요천변 및 구도심 일원에 청사초롱을 설치했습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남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